내가 해 본일.
뭐야? 오랭마. 오, 머리 색깔 이쁘다.
나? 탈색했다가. 안녕하세요. 내가 해 본일. <laughs>
우마카몬이라고 우리 모츠나베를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음악하몬이라고.
어. 모츠나베 파는 데가 있어?
응.
Ice latte. Do you have a table number?
예?
Yes.
아,
어디 갔지?
안 받았어.
I put on the table, but someone took it, I think.
내일 우린 8시에서 9시 반까지 또 브런치를 먹을 거야.
맞아.
나왔다.
Thank you.
Thank you.
Let me mix.
오, 나름 잘했어.
그냥 올려놨더니 이렇게 나왔다.
우와.
그 작은 걸로 시켰어?
아,
아, 어차피 난 커피 많이 못 마셔서.
나는 짱하게 카페인 함유량이 높아서 시킨 건데.
아, 진짜?
우리 한 4시간 자고 왔나? 그랬어.
와, 휴가야. 나 너무 행복해.
잘라야지.
오빠 이거 편집해줄 거야?
당연하지.
아, 나도 유튜브 출연한다.
Thank you. 와, 참 미쳤는데?
Thank you. Bon appetit. 와, 아니 감자튀김 미친놈인데?
비주얼 미쳤네?
아니, 비주얼이 끝장인데?
비주얼 폭력적이다.
오, 요즘 말.
폭명이 대체 뭐야?
홍룡.
폭명이 대체 뭐야?
폭력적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와, 비주얼 미쳤어.
따라란, BLT.
짜자잔. 와, 비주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그거다. 그 싸이버거다.
어, 맞아.
이거를
와, 미쳤는데?
큰 샌드위치네 거의.
음, 음,
<laughs> 아, <laughs> 리액션 짜증나.
음.
<laughs>
우와.
바다 세다.
와, 저거 봐.
저거 타기 진짜 좋은 날씨다.
이런 날 서핑해야 되는데.
야, 죽는 거 아니야? 서핑하다?
내 타이어 프로 왔다.
<laughs> 벌칙 아니야, 벌칙?
이거 완전
<laughs> 아, 개웃기다. 오빠, 어깨 개 넓어. <laughs> 오빠, 몸 좋다. <laughs>
어, 벌써
<laughs> 아니, 몸 개 좋아. 와, 몸 통 개 넓다. 와, 대박. 와, 멋있다. <laughs>
아, 물에 들어가야 돼.
아, 이거 그거잖아, 타이어.
아니, 상체만 키웠나봐. 하체는. <laughs>
오빠 지금 오빠 형아 됐어. 오빠 형아.
아, 개웃기다.
도착. 호주 빠지는 어떨까?
아, 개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 <laughs> 진아야 뭐해? 와. 와.
이 뭐야?
아.
뭐부터 가볼래? 아, 우리 진짜 출발 드림팀 해볼래? 누가 제일 빠른가?
어, 좋아. 출발 드림팀 하자.
빨리 빨리 잃었어.
야, 근데 개 미끄러워. 이거. 아. 아.
오빠 찍어줘.
어,
아니, 아니, 개 추접한데 좀.
야,
좀 멋있게 해봐. 빨리 가, 빨리 가.
야, 너무 미끄러워. 야, 저 미끄럼틀.
못 타고 가볼래? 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어? 괜찮아? 나와, 나와!
도와줘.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가야 되지?
몸을 먼저 상체를 먼저 빼.
오, 무서운데?
나영아 뭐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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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잡아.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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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끄럼틀 타러 가자. 야, 여기.
야, 서라고!
야, 이게 진짜 미끄러워.
와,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나.
와, 대박.
나영아, 꼴찌야, 너. 오, 재밌는데?
괜찮은데?
아, 근데 개 무섭다.
내 먼저.
와, 진짜 높아. 와, 미쳤다. 너무 재밌다.
아, 저런 그네 타고 하는 거구나.
야, 그네 타고 점프해도 재밌겠다. 아, 근데 저 그네를 어떻게 타?
그러니까.
저 그네를 어떻게 타냐고. <laughs>
그러네. 원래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내려가자.
아, 좋아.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나가 버리지 마.
알겠어요. 너 기다리고 있어. 아, 무서운데 이거?
할 수 있어.
많이 무서운데?
아니, 생각보다 무서워.
많이 무서운데?
출발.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와! 와! 개재밌어. 와! 와!
재밌어. 아, 나 진짜 무서워.
아, 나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어.
아, 나 여기 표정 봐, 개웃겨.
야, 열심히 수영해서 돌아가야 돼.
아, 괜찮은데?
야, 나 너무 잘했다.
아, 근데 다시 봐도 무서운데?
와. 잠시만요.
아, 이렇게 팔짱 끼고 내려가자.
이거 다 같이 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어. 아니, 팔짱 끼고 쫙 내려가야 돼.
아니, 손 잡을까, 그냥? 손을 잡을까?
팔짱이 더 안정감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무서운데? 아, 잠깐만, 나 무서워.
아니야.
아, 잠깐만.
자, 팔짱 풀면 안 된다.
팔 꺾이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팔 꺾여.
잠깐만. 코 막을 손은 필요해, 근데 오빠. 그치?
내가 막아줄게.
<laughs> 아니, 나 할 수 있어.
나 카메라 때문에 못 막아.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와, 속도가 더운데.
속도가 더 짧아. 아.
아니, 어떻게 뛰었어?
와. 괜찮아?
와, 이게 더 덥네.
이게 끝이 이렇게 돼 있어.
와, 허벅지 개 아프다.
야, 이거 진짜 아파. 와.
아, 저거 하고 싶은데.
월척이다. 다다다다다. 나이든 본일씨. 아이들이 노는 곳에서 놀기엔 이제 너무 나이가 들었다. 어떻게든 올라와 보는 구본일 씨. 또 넘어진다. 너무 늙었어, 저 양반은. 어느덧 27. <laughs> 이젠 몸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아이가 뛰어온다. 또 떨어진다. <laughs> 점프 점프.
아니, 오빠 반대편 저기로 올라와. 여기 어려워.
아저씨, 건져드려요?
와. 괜찮아? 왜? 어디?
엄지손가락.
삐었어? 잠시. 조심해. 괜찮아?
약간 잠깐 아픈.
할 수 있지.
진짜 바로
극복할 수 있지.
내가 따았음 해야지.
야, 이 정도는 나 유격. 빨리 봐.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저까지 가기. 아, 진짜 멋없다.
아, 정말 지나는데? 야, 이게
아, 좀 멋있게 해봐. 아, 진짜 웃겨.
야, 이게 최선이야. 맞지?
오빠 나중에 보면서 정말 수치스러울 수도 있어. 아, 개. 오빠 패킹 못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자, 퇴근합시다. 아,
아, 개웃겨. 나 오빠 좋아해.
수영 잘하는 동생 있네.
와, 썸네일.
<laughs> 이게,
호주 빠지 체험 끝.
너무 좋은데?
아, 나 재밌었어.
진짜.
나 빠지 안 가봐서 그런가? 한국에서도 가자.
아, 좋아.
아, 10시 반부터 됐다. 반부터?